선생님들께서는 봐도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돼요. 봐도 모른다는 게 모르는 게 당연하죠. 모른다기보다 안 되는 거겠죠. 응? 모를 게 봤는데 모른다는 게 말이 돼요? 아직 정리가 안 된 것이지. 그러니까 내가 해보는 게 비해서 그냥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된다는 얘기 아니야. 모른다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 아니에요?
맞아요.
응. 그냥 보기만 하면 그냥 됐으면 좋겠는데 안 돼. 응? 그게 모른다는 이야기지. 자기 욕심이 많은 거죠. 근데 봤는데 왜 안 돼? 연습을 안 하니까 안 된 거지. 우선 1차적으로 본 거에 대한 정리를 안 해놓고 그냥 덤비듯이 그냥 한 번 해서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모른다 그러는 거야. 여기서는 핀을 잘 꽂으려면 핀이라고 하는 것은 한 점과 하나와 또 하나가 서로 맞붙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그 각각 두 개를 서로 잘 맞물리도록 하는 거죠. 그 맞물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야? 꾹 눌러준다는 거죠. 그죠? 핀 직각으로 들어가서 꽂아주고. 잠깐. 여기서는 어떤 힘을 쓴다고? 어떤 힘을 써?
잡는 힘과 빛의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이런 힘을 쓰는 거예요. 지금 이런 힘에 대해서 공감해요? 응? 이 힘이 틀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힘이 틀리니까. 응? 자, 이렇게 해서 봐. 그대로 해서 그대로 가는 건데. 이 느낌이 틀리니까 이 질감도 틀리게 나오는 거예요. 질감도. 내가 얘기하면 그 말을 내 걸로 받아들이려면, 어떤 과정이 통과해야 된다고? 내가 하는 말을
힘의 조절.
내 것이 되기 위해서 통과되는 문이 있어요. 어떤 문을 통과해야 된다고?
마음,
마음. 마음. 저 친구가 선보러 갔는데 어쨌든 저 소개팅을 했어. 그렇다고 내 친구인가? 그 친구가 내 친구가 이성적 친구가 되려면 어떤 과정을 통과해야 돼?
마음,
알아차리는 거.
안다고 내 친구가 될까요? 그 친구에 대해서는 다 아는데, 부모님이 뭐하고 직업이 뭐고 성격이 어떻고 어떻다는데 학벌이 어떻고 다 아는데 그러면 내 친구인가요?
이해가 이해하는 거.
이해?
예.
이해를. 내가 왜 그 사람을 이해를 해줘야 돼? 내가 아닌데?
아, 몰라요.
그 사람이 언제 내 마음에 들어오지?
에?
그 사람이 내 마음에 들어와야 될, 내 마음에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내 기준에서.
내 기준. 내 마음에 어쨌든 자리를 차지할 거 아니야, 그 사람이. 응? 그럼 어떨 때 그 사람이 내 자리에 차지하게 될까? 어떤 문을 통과하고, 나의 어떤 문을 통과하고.
마음을 통해서
마음?
공감.
공감,
공감. 공감 많이 접근했는데 그걸 공감이라고 하나? 쉽게 얘기하죠.
공감은 아닌 것 같은데.
그 공감이라는 속에 들어가 있어.
공감은 아니고, 공감이라기보다는,
어? 감자가 무슨 감자야?
필,
필. 바로 느낌.
그렇지, 느낌.
느낌이 닿아야지, 어쨌든. 누가 한 친구들도 아니라고 부모님도 아니더라도 필이 꽂혀버리면 남들은 아무런 <laughs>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내가 하는 것이 각각의 우리 원장님 선생님의 <clears throat> 손에 담기는 과정으로 내게 되기 시작하는 점이 어떤 시점? 느낌을 갖는 시점.
느낌이 오니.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들은 지금 느낌을 받아요? 방법을 받아요?
느낌.
느낌.
느낌을 받잖아요. 아니, 방법, 지금 바로 느낌을 받아버려?
아니죠.
선보러 갔는데
방법이죠.
그 사람이 느낌이 그냥 팍 와. 가슴이 그냥 꽉 박혀가지고 이제 도저히 못 볼 것 같아. 물론 그러면 그 남자하고 이제 결혼을 해야겠지. 근데 처음부터 그 자리에서 느낌이 빡 올 수 있을까?
아니요.
<clears throat> 돈이 많다 그러면 돈에 대해서 느낌이 팍 꽂힐 수는 있어도 이 사람에 대한 느낌을 단번에 꽂히진 않을 겁니다. 아무리 장동건이가 나오고 원빈이 나와도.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방법을 얘기하는 거고 선생님들은 방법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지 느낌을 받아들이고 있는 게 아니죠. 그렇죠? 그렇지만 내게 되는 시점은 어느 시점부터? 느낌이 닿는 시점부터. 느낌은 언제 와? 그 남자에 대한 느낌은 언제 올까?
느낌은 어떻게?
어떤 으로 해서 올까?
자주 해보고
자, 그 남자하고 뭘 해? 뭘 해?
자주 만나보고.
만져보고, 만져보고.
참 야리꾸리하네.
아니, 머리를 만져봐야.
아니, 그 남자하고, 그 남자가 내 자리에 내 느낌으로 다가오려면, 아니, 필이 그냥 오나?
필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지 필이 와?
자주 만나보고 얘기해보고.
그렇지. 빈도예요, 필은.
빈도?
필은
그러니까 자꾸 만나보고 만져보고.
뭘
그건 아니고.
만져봐.
아니, 얘 말이야. 난 머리 기준으로.
필이
남자.
아, 남자는 이제 다 늙어서 소용없어요.
와야지. 만져보기도 하고 하지. 응? 자, 들어봐. 다시 정리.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응? <laughs> 뭘요?
이 영상만 보고 계시는 분들은 오해할 수 있으니까 잘 들어보세요.
아,
선생님들이 공부되는 시점은 제가 하는 이야기를 내 귀에 들어왔다고 해서 공부가 되는 게 아니고,
제가 해봐야.
그것을 해봤다고 해서 공부가 되는 게 아니고, 어쨌든 간에 내게 되는 시점은 김한이 얘기한 김한의 방법이 나의 것으로 전이되는 시점은 스타트가 느낌으로 닿는 순간이란 말이야. 나하고 많이 같이 이렇게 연습을 해보고 했다 하더라도 느낌의 문을 통과하지 않는 어떠한 시간과 경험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말씀해 주세요.
쉽게 얘기해 줄게. 그 남자하고 100번 만나도, 그 남자하고 100번을 만나도 아무런 느낌이 없어.
못 적었어. 못 적었어. 못 적었어.
그러면 그 남자하고 만난 시간, 그런 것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다.
의미가 없다.
선생님들 공부가 되는 시점은 나하고 얼마만큼 횟수를 했냐, 나하고 얼마나 같이 해봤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들에 대한 느낌으로 내가 받아들여졌느냐, 받아들이기 시작했느냐, 그 시점이 저하고 만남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